안녕하세요, 아키윤입니다. 오랜만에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최근에 구매한 제품인데 사용을 하면서 만족도가 너무나 큰 제품이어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짜잔! 바로 모니터 암인데요. 뭐 회사는 일단 엔비라고 적혀있고 뭐라고 읽어야 되지 이거? 노스바유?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요. 어쨌든 엔비사의 H 백이라는 모니터 암이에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상태가 설치를 해놓은 모습이에요. 모니터암 대가 이쪽에 오른쪽에 고정이 돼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암으로 이렇게 힘을 받아 가지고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굉장한 무게를 버텨요. 이게 지금 와이드 모니터라서 삼십사 인치이고 무게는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십이 킬로그램까지 무려 버틴다고 하고, 원래 그 이전에는 제가 어떻게 사용했냐면요, 지금 이 우측에 한쪽으로 빼나온 요 모니터 받침을 이렇게 두 단으로 두 단으로 이렇게 올려놨었고요. 이제 제 영상에 목 디스크에 대한 영상도 있지만 이 목 건강이 우리 사무직 직원들한테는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단으로 올린 다음에 최대한 모니터를 올리려고 요런 모니터 받침을 이렇게 놓고 썼었죠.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됐었습니다. 제가 참고 사진을 한번 올려드릴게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이 너무 협소한 거예요. 그 목 디스크 영상에서처럼 저는 물론 이제 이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 맨 뒤까지 당겨 놓고 쓰는데 이 사이 공간에다가 이렇게 도면 하나를 놓기가 너무 힘듭니다. 이 아래까지 들어가잖아요. 어우, 너무 답답해요 여기가. 그쵸? 지금 검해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기본적으로 모니터 받침 자체가 넓고 앞뒤로 폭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넓은 거의 뭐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폭의 모니터 받침을 쓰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모니터 암을 설치하면서 이 하부를 비워버리니까 와, 이 공간이 진짜 너무 광활한 공간이 나오더라고요. 얘까지 치워버리면 너무나 넓죠. 지금 저희 설계하는 사람들은 이 도면이나 서류들이 잔뜩 또 책상에 일할 때는 놓여지기도 하거든요. 지금 딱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니까 진짜 일하면서 정신이 바짝 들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모니터 암의 높이도 굉장히 위로 올릴 수 있더라고요. 지금 이 상태에서도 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는 위로 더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또 우리 목 건강 중요하죠. 그리고 뭐 앞으로도 당길 수도 있고 또 조절도 다 되고요. 이 무거운 거를 다 잘 받칩니다. 자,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이 전에도 모니터암에 대해서 몰랐던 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모니터암들이 굉장히 좀 비쌀 줄 알았어요. 뭐 최소 십만 원 내외 정도는 되겠다. 왜냐면 이제 그 구조도 굉장히 복잡하고 이런 뭐 캔틸레버 구조로 이런 무거운 것들을 좀 받쳐야 되니까 굉장히 또 튼튼하고 딱 봐도 전부 다 그 쇠떼기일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비쌀 것 같았는데 이 제품 가격이 지금 만 구천 원이에요. 만 구천 원. 제가 우연히 이렇게 웹서핑하다 발견해가지고 진짜 반신반의 하면서 샀거든요. 이 만 구천 원짜리가 제대로 이거를 받쳐줄까?
제 기능을 할까? 근데 또 댓글 보면은 의외로 또 괜찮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속는 셈 치고 사서 이 와이드 모니터를 한번 장착해 봤는데 굉장히 튼튼하게 잘 받쳐줍니다. 이 부분이 전부 다 이제 튼튼한 메탈 재질로 다 돼 있는데, 저는 처음에 걱정을 했던 부분이 제 책상은 여기가 이렇게 살짝 사선 처리가 된 책상이에요. 요게 이제 이 뒤쪽도 이렇게 보면은 사선 처리가 돼가지고 내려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게 잘 견고하게 설치가 될까. 물론 요 홀을 통해서 설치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은 거리, 길이가 안 나오더라고요. 거리가. 그래서 요 정도 위치에 딱 설치를 해야 되는데 요거 때문에 걱정했지만 그래도 뭐 문제 없이 튼튼하게 잘 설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나 이렇게 문서나 서류들 많이 보셔야 되는 직업군에 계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설계나 이런 쪽에 계시는 분들은 아 진짜 이 모니터암 강추합니다. 만 구천 원, 뭐 배송비는 따로 들지만 아무튼 한번 사용해 보시고 쾌적한 이런 책상 환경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